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강변교회의 원로 되신 김명혁 목사께서 별세를 하셨다는 오늘 주일날 오전에 춘천에 예배를 인도하러 가시다가 이렇게 급작하게 별세를 하신, 교통사고로 별세를 하셨다는 소식입니다. 자, 그분의 이 별세 소식과 더불어 훌륭한 그분의 목회의 삶, 예, 훌륭한 삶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김명혁 목사님은 북한에서 월남해 오신 목사로서 평안남도에 한때 이북에서 일으켰던 수많은 많은 존경스러운 많은 분들의 영향을 받으시면서 한국 교회에 그리고 서울대 물리학과를 나오시고 김상복, 손봉호, 김명혁 서울대 물리과에 이렇게 삼총사로서 신앙 좋은 분으로 다 모든 분들이 영향력을 크게 끼치신 삼총사인데요. 자, 이분이 이렇게 저도 2년 동안이나 배웠던 이 스승과 같은 분이신데 수많은 많은 영향력을 우리 한국에 선한 영향을 끼치신 분입니다. 자, 여기에 내용을 보니까요. 김명혁 목사 강변교회 원로 18일 날 오전, 주일날 오늘입니다. 학년 86세인데요. 춘천에 있는 교회에 설교를 가시다가 운전해서 가던 중에 아마 직접 운전을 하셨는 것 같습니다. 교통사고로 이렇게 빈소는 삼성의료원에 치려지고요. 이렇게 유족들이 이제 추후에 공지할 것입니다. 김 목사는 예장 합신 정경 총회장으로 지나시고 이 교단을 떠나서 전국에 많은 한국교회에 영향을 미쳤죠. 강변교회 원로, 한국복음주의 협회의 전 회장으로 거의 창립하다시피 한데 복음주의의 운동에 오랫동안 앞서 해오시고 은퇴 후에도 작은 교회들을 다니면서 이렇게 사리금을 받지 않고 시골 교회, 작은 교회들을 일으키고자 평생을 또 바쳐온 이런 아주 훌륭하신 목사님인데 이 목사님의 경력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김명혁 목사님은요, 이 18일 소천받은 이 목사님은 신학 목회자이면서 신학자로 오랫동안 한국교회의 등대 목회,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해오셨는데 1937년에 일본 도쿄에서 태어난 목사님은 신의주 제2교회 평양 서문밖교회 목회하다가 공산당에 투옥된 부친 김간주 목사, 이 평양 이 신의주 교회와 서문밖 교회는 제법 큰 교회로 알려져 있죠. 김간주 목사님 밑에서 아버지 신앙생활을 했는데 11세가 되는 해에 1948년입니다. 8월 달에 이제 38선을 넘어서 그때 아버지가 이제 산에 굴 속에 들어 계실 때에 이렇게 정말 인사를 하고 너는 남한으로 가라 이런 걸 그냥 새벽에 그냥 뛰는데 그런 이제 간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서울로 넘어와서 이렇게 옥고를 치르던 아버지는 끝내 순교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의 학창 시절을 보내면서 이모집인데요. 고교 3학년 때에 주말이면 전도를 나가고 결국 교회를 개척했는데 100명 가까운 성도들을 모이게 했고 주일마다 학교에 오라고 했지만은 가지 않아서 결국은 월요일마다 벌을 받고 끝내 정학까지 당했다고 합니다. 예, 이 경험이 훗날 이 김 목사가 주일 시험 반대 운동을 전개하게 된 주일 성수에 대해서 굉장히 철저하게 말씀을 많이 했죠. 이러한 김 목사의 주일 성수관은 북한 시절 주일학교 교사들부터 비롯됐는데 이인복, 최병목, 명선생, 이 명선생 선생님들에게 주일 성수 신앙과 새벽기도, 순교신앙을 물려받았다 이렇게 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김 목사님은 한경직, 명신홍, 김치선 목사님들의 말을 많이 이렇게 하셨는데 그 가운데도 특히 제일 따르고 말씀을 듣고 미국의 웨스트민스터 이렇게 다 공부하게 된 것도 이 총신을 나와서 미국으로 가서 웨이스나 이런 학교 이 박윤선 박사님을 존경을 해가지고 합동신학교를 이렇게 설립하는데 함께 하셨던 분이죠. 그래서 1980년도에 주역으로 합동신학교의 총장 이런 것들을 하시고 또 총회장도 하시고 한국선교신학회 복음주의 운동 이것을 해서 많은 그 보수주의 운동을 하신 분이죠. 수많은 많은 제자를 복음주의 협회를 만들어 가지고 그리고 수많은 제자 그리고 선교 일에도 아주 많은 일을 하신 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미국 필라델피아 총회신학교를 공부를 하시다가 서울대 물리사학과를 졸업하고 그리고 총회신학교를 공부하면서 결국은 미국 필라델피아 헤이스 신학교 유학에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보수신학교죠. 그리고 예일대 신학원까지 아퀴나스 신학원에서 역사신학, 뭐 철학 이런 것을 하시고 또 풀러 신학교 티메겐에서 또 선교학 공부를 이렇게 많이 하셨습니다. 한국에 돌아오셔가지고 후암교회 부목 교육 목사로 시작해서 총신대 이제 강사 교수, 또 영안교회 담임 목사, 강변교회를 개척해서 하시다가 합동신학교의 교장을 거치고 또 이제 교수로 계속 명예교수로 계시다가 이 복음주의 공동회장을 한복협이라고 그러죠. 재직하는 동안에 주요 이슈들의 성경적 복음적인 그 신앙 시각을 제시하는데 앞장을 서신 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은퇴를 하시고 나서 작은 교회면은 외딴 섬 같은 데 달려가서 이렇게 설교를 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십수년 동안에 이렇게 작은 교회를 섬기는 일에 늘 함께 하시다가 그리고 평생 약함과 착함과 주변성을 강조하면서 기독교가 겸손한 모습으로 사회를 섬기게 된다 이런 것을 강조를 많이 해 오셨는데 강변교회를 특히 28년간 목회하면서 10년 동안에는 사례비를 거의 강남구 강변교회를 개척해서 28년 목회 중에 10년간은 사례비를 전혀 받지 않고 은퇴 후에도 사례비를 받지 않고 작은 교회에 이렇게 헌금을 하면서 설교를 다니시고 이번에 이렇게 직접 운전을 하셨네요. 이 86세에 직접 운전해서 춘천으로 작은 교회를 격려하러 가던 중에 사고를 당했다 하는 소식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 북한에서 내려오신 분들, 월남하신 수많은 많은 뭐 분들이 이제는 거의 이제 마지막 돌아가시고 우리 한국 교회의 별과 같은 분들, 이렇게 한국 교회의 밑자리를 깔았던 이런 분들이 이제 돌아가시고 이제 우리 후학들이 그리고 이제 새로운 세대의 새로운 통일의 시대를 한번 맞이해야 되는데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이루는 데에 우리가 다시 한번 힘을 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목사님 가족과 모든 주변의 유가족분들과 교회의 위로를 드립니다. 이까지 감사합니다.